와, 우리 또또 책 보고 있네.
캐디요.
책 보고 있네, 또또.
사세요. 우리 찌찌 사세요.
또, 또또 아빠한테 윙크 해봐, 윙크. 또또 이쁜지 투 해봐, 이쁜지 투. 오케이.
와.
이쁜지 원.
오, 오. 찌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찌찌 아니야, 아니야. 아야, 엄마, 아손 아야.
할머니 해봐.
아, 찌찌 아니야, 아니야.
어머니.
할머니 어디 계셔? 할머니 어디 있어?
어머니.
할머니 거기 있어? 엄마는 어디 있어?
엄마.
아니, 찌찌 아니야.
엄마 여기 있어? 찌찌는 어디 있어?
찌찌 앉아야지, 앉아야지.
찌찌 어디 있어?
빼, 빼, 빼.
찌찌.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음. 찌찌.
찌, 찌찌 사세요.
찌찌 메롱.
찌찌 사.
캐디요.
찌찌 뽀로로 해봐.
찌찌 사세요 하네. 찌찌 사세요. 어. 찌찌 얼마에 파? 나와, 찌찌 나올까? 나올까?
또또. 찌찌 뽀로로 해봐.
빠져요.
에디.
빠요.
에디. 크롱.
어, 치치.
아이고, 또 또 책 보네. 아이고, 멋있네. 찌찌 통통이 해봐. 통통이 해봐. 아마 어려울 기야, 저 발음하기가, 그지?
앙.
엉금, 찌찌 엉금엉금 보여줘 아빠한테. 엉, 또 또 엉금 엉금 해봐. 아까 보여준 때 둘이서 엉금 엉금 기어서 간다. 또 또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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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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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금.
어이구, 엉금엉금하나.
와, 또또 멀리 갔네. 찌찌도 해볼까?
또 또 엉금엉금해서 이리 와.
찌찌도 엉금엉금 해볼까? 찌찌도 빨리 엉금엉금 해보자. 찌찌 엉금엉금 엉금엉금 해보자.
앙.
이거 뺄까? 빼?
카.
응, 자. 우와, 우와, 찌찌, 우와, 우와. 헉, 던지면 안 돼.
니는
옳지, 오, 착해. 또또 착해. 이것도 넣어볼까? 또 넣을까? 아, 착해. 또또 착해요. 어, 빼.
아이, 형님. 그 내비보다 더 정확하게 말입니다, 형님.
옳지. 오, 착하네, 우리 도윤이.
궁금한 게 있지 말입니다.
어이, 착해.
그 바에 쭉 계시면서 말입니다.
어, 뻗쳤죠? 어이, 착해. 옳지. 이렇게 넣을까? 이렇게 넣을까?